결승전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결승전 만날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결승전에 함께할 분이 나오셨는데요. 아까 우리가 만났죠. 어떻게 진행되는지 규칙을 설명해 주셨던 WBBA 경기위원이시죠. 홍민우 위원께서 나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수 여러분들 아침부터 지금까지 베이블레이드 하느라고 정말 수고 많았고요. 정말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결승에 올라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경기장을 계속 살펴보면서 선수들의 열정과 그리고 끈기, 인내, 노력, 그리고 너무나 베이블레이드를 사랑한다는 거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네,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각 리그별 결승전을 펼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1차 예선 600명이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2차 예선은 각 리그별로 100명씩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상위 랭커 16명이 본선 16강전을 진행을 했고요. 이제 잠시 후에 올라올 리그별 2명씩의 결승 진출자가 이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결승 진출자를 만나기 전에 모셔야 될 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인가요?
자, 오늘 경기에서, 오늘뿐만 아니라 저희 베이블레이드 경기에서 여러분들 자주 보셨을 거예요. 이제 마지막 3개의 남은 결승을 진행을 할 저희 주심과 부심 2명이 이제 무대 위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심과 부심 올라오세요.
네, 주심과 부심 두 분이 올라오시면 루키 리그와 주니어 리그, 유스 리그별 결승전이 펼쳐집니다.
네. 자, 주심과 부심이 이제 위치를 할 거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결승전도 본선과 마찬가지로, 결승과 마찬가지로 3on3 battle로 진행이 됩니다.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시고요. 아무래도 좀 큰 경기고 상품들이 많이 걸려있다 보니까 원래는 주심 한 명이 심판을 보는데 이번에는 부심 2명까지 특별히 같이 경기를 진행을 할 거고요. 주심이 좀 긴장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닙니다.
네, 그리고 부심 두 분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루키리그 결승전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루키리그 결승전부터 진행을 하는데 이미 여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3on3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3on3 방식은 3개의 베이를 사용을 하는 배틀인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쓸 3개의 베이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레이어와 디스크, 프레임 디스크, 그리고 드라이버가 중복 없이 3개의 베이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버스트 피니시와 오버 피니시가 되면은 두 경기에도 3점을 먼저 획득하게 되면은 승자가 그렇게 됩니다.
경기가 끝나는 거죠. 네, 그렇지만
이해하셨나요?
버스트 피니시가 낮고 2대 0으로 지고 있어도 버스트 피니시 두 방이면 순식간에 역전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함께 경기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어느덧 2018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 루키 리그 결승전에 함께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루키 리그 다크 형준 입장!
다크 형준 선수 올라오세요.
네, 여기 다크 형준 이쪽입니다. 이어서 주니어 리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니어 리그 선수를 소개 올리겠습니다. 먼저 거니 선수 입장!
자, 거니 선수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레오도티 선수 입장!
자, 거니 선수와 레오도티 선수가 입장을 했습니다. 현재 거니 선수는요, NG팀 소속입니다. NG팀 소속이고요. 현재 전국 랭킹 48위 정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놀라시면 안 됩니다. 왜냐? 레오도티 선수 현재 전국 랭킹 9위에 올라와 있는 선수입니다.
9위.
네, 그렇지만 여기에서의 승부는요, 제가 3년 동안 계속 이 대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선수들이 얼마나 긴장을 하지 않는지, 네, 얼마나 긴장을 하지 않는지를 가 제일 중요하죠. 자, 레오도티 선수 카드 있나요? 레오도티 선수 카드, 블레이더 등록 카드를 안 가지고 올라왔어요. 레오도티.
네, 나오는 동안 거니 선수의 어떤 폼으로 결승전을 임하게 될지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등 갔어!
일단 가자!
자, 그러면 우리 레오도티 선수 우리 어떻게 이길 건지 힘찬 응원 한마디.
화이팅!
아, 본인에게 큰 소리로 화이팅을 외쳤고요. 자, 레오도티 선수 카드. 네, 아, 왔어요, 왔어요. 네.
네, 좋습니다. 어느덧 2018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 주니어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거니 선수와 레오도트 선수, 네, 레오도티 선수네요.
레오도티 선수. 네. 그렇죠.
레오도티 선수 어떻게 될지, 자, 베이를 받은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양선수. 자, 첫 번째 베이 받아주세요. 자, 우리 첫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첫 번째 베이 공개됐습니다.
준비해주세요.
두 선수 모두 스프링한 레퀴엠입니다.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한 번 있습니다.
자, 방향 바꾸고 싶습니다. 바꾸고 싶은 선수들 지금 바꿔주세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좌회전과 우회전이 다 가능한 베이입니다. 그래서 베이가 공개되고 나면 내가 좌회전으로 할지 우회전으로 할지를 선수가 직접 선택을 하게 됩니다.
네. 자세 괜찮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shoot!
자, 강한 슈팅과 함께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 응원의 열기 대단한데요. 자, 두 선수 모두 스프리건 레퀴엠을 선택을 했습니다. 좌우회전이 변환이 가능하고요. 가장 많이 쓰는 베이 중에 하나인데요. 누구 거죠? 레오도티 선수 스핀 피니시로 1점을 먼저 가져갑니다. 1대 0이 됩니다.
0입니다. 정말 아슬아슬하게 조금 더 스핀 피니시로 획득하게 되네요.
스핀 피니시 경기는 거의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자, 두 번째 경기도 똑같은 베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준비해주세요.
엠페러 코르네우스. 네.
자세 괜찮아요? 살짝만 올릴게요. 자, 자세 괜찮으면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shoot!
슈팅과 함께 경기장 밖으로 나갔습니다. 레오도티 선수 오버 피니시 1점을 또 가져가서 2대 0이 됩니다.
괜찮습니다. 2대 0이라도 역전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함께해 주시고 레오도티 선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세요.
세 번째 베이 거니 선수는 헬 살라멘더, 레오도티 선수는 크래시 라그나로크를 선택했습니다.
준비해주세요. 살짝만 올리겠습니다. 자세 괜찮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shoot!
슈팅과 함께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장을 크게 돌고 있는 크래시 라그나로크였는데요. 토네이도 플레이트에서 강한 공격 힘을 얻어서 다시 한번 공격 들어갔습니다.
샐러맨더
헬 살라멘더 거니 선수 스핀 피니시로 1점을 가져갑니다.
2대 1입니다.
네, 거니 선수가 1점을 가져갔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제 베이의 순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니어리그 레오도티 선수가 2점, 거니 선수가 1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과연 두 선수가 네 번째 베이는 어떤 걸 선택을 했을지.
네 번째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개해주시고 양손 준비해주세요.
자, 스프리건 레퀴엠 그리고 엠페러 코르네우스. 거니 선수가 엠페러 코르네우스를 선택을 했고요. 레오도티 선수가 스프리건 레퀴엠을 선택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2, 레오도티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살짝만 올리겠습니다. 자세 괜찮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Ready, 3, 2, 1, go shoot!
자, 경기 시작됐고요. 자, 강한 공격을 먼저 한 엠페러 코르네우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나갈 뻔했는데요. 버스트! 엠페러 코르네우스의 거니 선수의 버스 피니시 역전 우승입니다.
와우! 네, 거니 선수 3점, 레오도티 선수 2점으로 역전을 당하고 말았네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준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쳐주시고요.
네, 정말 잘했어요. 네, 인사 한번 하고 갈게요.
앞쪽 보시고
자, 차렷, 경례.
큰 박수 쳐주세요. 네, 우리 레오도티 선수가 좀 아쉽나 봐요.
네.
그래도 너무 잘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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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만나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선수들이 생각보다 긴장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 경기장에서, 무한스핀 경기장에서 대회는 오늘이 처음이었어요. 처음이었는데도 선수들이 긴장하지 않고 본인의 실력을 충분히 그리고 즐기면서 재미있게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홍민우 위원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전부터 열심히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상식에 앞서서 선물을 조금 나눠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 원하세요? 선물 받고 싶은 블레이더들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입장할 때 받았던 번호표 있죠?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몇 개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가시면 굉장히 억울합니다. 몇 개의 선물을 전달하고 나서 시상식이 끝나고 나면 정말 더욱더 좋은 선물들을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드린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행운권 추첨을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추첨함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거 받고 싶으세요? 먼저 배틀 세트 괜찮으세요? 네, 아, 이거 할까요? 좋습니다. 네, 이거 뭔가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화면 속에 내가 나오면은 더욱더 반가운 모습으로 맞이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사진이 준비되는 동안 바로 앞에서 보일 텐데요. 나였으면 좋겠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있는데요. 정말 많은 블레이더들의 모습이 담겨 있지만 지금 만날 수 있는 사진들은 그 중에서 정말 열정 있고 자신만의 개성이 뚜렷하다라는 사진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네, 지금 바로 화면을 통해서 사진 보여주세요.
다음 친구. 자, 다음 친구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여기 있는 우리 블레이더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어떤 사진들인지 쭉 만나보고 선정되신 분을 발표할게요. 오, 정말 포즈가 남다른데요? 오, 다음. 네, 여기까지 봤습니다. 여기 봤던 분들 중에서 이제 한 분의 주인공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발표에 앞서서 시상에는 오늘 대회 후원사인 olleh tv를 대표해서 KT미디어 콘텐츠 담당 강인식 상무님과 함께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오늘 정말 자신만의 개성이 넘치는 포즈로 함께했습니다. 자, 선정된 분은 누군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화면으로 보시죠. 와! 지금 화면 속에 블레이더 분이신가요? 맞아요? 맞아요? 본인이에요? 아, 여기에요! <laughs> 저예요. 자, 무대 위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베스트 포즈로 아주 멋진 상을 받게 된 블레이더 분은요. 네, 직접 사진 찍을 거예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사진 찍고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olleh tv 쿠폰 50만원권과 베이블레이드 초Z 배틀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강인식 상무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에 함께해 주신 KT 강인식 상무님을 모시고 이번에는 루키 리그 시상이 있겠습니다. 루키 리그 3위, 2위, 1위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어 리그 시상 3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3위! 제우스 아누비스 선수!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아, 네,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결승전에서 봤던 선수입니다. 주니어리그 2위 레오 도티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집중해서 열정을 다하는 모습으로 함께했습니다. 네, 올라와 주시고요. 이어서 주니어리그 1위입니다. 1위 거니 축하드립니다. 와우! 네, 올라왔습니다. 먼저 주니어리그 3위부터 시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2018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 주니어리그 3위 제우스 아누비스. 위엄 있는 영실업이 주최하고 KT가 후원하는 2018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 누가 봐도 오케이 할 만큼 아주 뛰어난 성적으로 모두를 감동시켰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18년 8월 12일 주식회사 영실업 대표이사 한상욱, 주식회사 KT 대표이사 황창규 대도 축하드려요. 부상으로는 장학금 30만원과 트로피, 한정판 라그나로크 버전과 승전 포인트 15,000점, 이어서 olleh tv 쿠폰 10만원권을 드리겠습니다. 네, 상을 받는다는 거는 언제 받아도 참 기분 좋은 일이죠. 이렇게 기쁜 날 박수 치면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드리는 게 많아서 뭐부터 받아야 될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네요. 자, 계속해서 주니어리그 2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위 블레이더 앞으로 이동하셔서 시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주니어리그 2위 레오 도티. 위 어린이는 영실업이 주최하고 KT가 후원하는 2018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 누가 봐도 V 할 만큼 아주 뛰어난 실력으로 모두를 감동시켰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18년 8월 12일 주식회사 영실업 대표이사 한상욱, 주식회사 KT 대표이사 황창규 대도 축하드립니다. 박수! 네, 트로피도 받고요. 장학금 40만원. 이어서 한정판 아마테리우스를 받게 되는데요. 계속해서 승전 포인트 2만 점과 olleh tv 쿠폰 드리네요. olleh tv 쿠폰 30만 원을 드립니다. 네, 이제 주니어리그 3위와 2위를 발표했는데요. 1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주니어리그 1위 거니. 더 큰 박수! 위 어린이는 영실업이 주최하고 KT가 후원하는 2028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 누가 봐도 엄지척 할 만큼 아주 뛰어난 실력으로 모두를 감동시켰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18년 8월 12일 주식회사 영실업 대표이사 한상욱, 주식회사 KT 대표이사 황창규 대도. 와, 정말 가슴 졸이면서 봤던 주니어리그입니다. 부상으로는 장학금 200만원, 트로피, 한정판 뱀퍼 화이트, 그리고 승전 포인트 3만 점과 olleh tv 쿠폰 100만원을 드립니다. 네, 정말 이 대회에 나오기까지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박금순 전무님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조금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뿌이! 1등 예상하셨나요?
아니요.
1등 하니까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이 1등의 기쁨은 누구에게 간다?
엄마, 아빠.
그러면 이렇게 꾸준히 연습하고 많은 도움을 주신 엄마 아빠에게 감사의 마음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엄마 아빠 사랑해요라고 말하면서 눈물을 글썽입니다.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1등에게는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유스리그 1등 신상킬러 선수에게는 프랑스 파리 월드 챔피언십 참가권인데요. 항공과 숙박권이 포함된 참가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와! 앞으로 프랑스 파리에서 열릴 대회에서도 한국을 대표해서 멋진 경기를 펼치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그러면 바로 해야겠네요.
자, 하겠습니다. 마스터분이 하나 뽑아볼까요? 407번. 407번. 407 맞나요? 와우! 맞아요. 직접 가져가겠습니다. 오, 바로 이렇게 나오네요.
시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주목하지 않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필수 요소입니다. 올바른 댓글도 잊지 말고 마지막 챔피언십 선수자 超Z!